8월 19일 월요일 모닥불교회 온라인 아침 기도회 아침마다 새로운 은혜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갈라디아서 4장 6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너희가 딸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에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오늘 아침 우리는 하나님과 친밀하게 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글을 나누겠습니다. 아빠는 예수님의 모국어인 아람어 단어입니다. 아버지를 뜻하되 친근감 있는 구어적 표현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근접한 단어는 아빠, daddy, 파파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전례 없이 친밀한 관계에 들어섭니다. 구약 성경 어디에도 하나님은 아빠, 아버지로 불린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기도할 때 언제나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셨습니다. 자녀의 신분은 선물입니다. 아버지를 친근하게 부르는 자녀의 특권이 거기에서 나옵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그 호칭에 담겨져 있는 의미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이고 마치 자녀가 아버지께 대화를 걸고 필요한 것을 요청하고 함께 생각과 마음을 나누듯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관계도 그와 같이 친밀하고 가까워졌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엄청나게 큰 의미와 은혜를 가져다 주는데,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신 만물의 창조주이시자 구원자이시며 절대자이시고 모든 것의 시작이신 분입니다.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아버지가 되셨다라는 것은 정말로 우리가 상상하기 어려운 친밀감과 다가옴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일에 있어서 우리가 한 일은 사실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우리를 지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우리에게 아버지가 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도 하나님이시며 그 관계가 새롭게 회복되고 설정되는 것도 온전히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의 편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 친밀함은 우리에게 주어진 엄청나게 큰 선물과도 같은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한 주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너무나도 익숙해서 때로는 잠시 잊고 지냈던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속에 새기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아버지, 아빠 되십니다. 우리가 어려움에 처할 때, 우리가 곤란할 때, 우리가 정말 위로가 필요할 때, 용기가 필요할 때, 때로는 혼냄과 격려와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을 때 우리는 아버지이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번 한 주도 그리고 오늘 하루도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합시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십니다. 여러분의 아버지 되십니다. 그 친밀함이, 그 은혜의 관계가 오늘 여러분의 삶을 더 나은 길로, 더 아름다운 길로 이끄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을 함께 아버지라 부르며 아빠라 부르며 기도를 올려드려 보십시오. 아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가 만나는 사람과 우리가 해야 할 일들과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고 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의 필요와 우리의 사항을 모두 아시는 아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인도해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따르는 오늘 하루 그리고 여러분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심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